안녕하세요. 비바레더입니다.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가 몇 시간이 채 남지 않았는데요. 이루고자 하셨던 일들은 다 이루셨을지 모르겠네요. 저는 좋은 일도 물론 많이 있었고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도 좀 있긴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는 정말 행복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물론 작업도 많이 한다고 했는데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더 많은 작업들과 더 이쁜 작품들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남은 시간 알차고 행복한, 어, 한 해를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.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다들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, 어, 잘 보내시고요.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또 만나기로 해요. Happy New Year!